맞지, 맞지?
네.
자, 그 다음에 명제 증명 나왔는데 거기 이제 용어 잠깐 한번 봐볼게. 팔십일 쪽에 일 번 박스에 보면 정의, 증명, 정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증명 뭐 대충 뭐 뭔 말인지는 알지. 이제 정의랑 정리 물론 뭐 너네가 문제 푸는데 이 용어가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정의라는 건 뭐냐면 이제 용어의 뜻이야, 말 그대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삼각형의 정의 하면 뭐 세 변으로 둘러싸인 도형 약간 이런 거겠지. 근데 만약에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 이거는 삼각형의 정의는 아니지. 근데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란 말이야. 이런 게 정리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참임이 증명된 명제 중에서 기본이 되는 것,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놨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 얘기인 거예요. 어떤 것을 증명을 할 때 정의랑 정리는 우리가 그걸 따로 증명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각형을 가지고 뭘 증명을 하기 시작할 거야. 근데 거기다 대놓고 삼각형은 세 변으로 둘러싸인 도형이다. 이거를 증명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그리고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 이거는 전 세계가 다 알고 있는 거지. 이거를 갖다가 내가 따로 증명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이건 갖다 쓰기만, 쓰기만 하면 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뭐 너네가 직접 문제를 풀 때는 뭐 큰 그런 건 없을 거고. 그다음에 팔십일, 아니, 그 이 번 박스를 보면 증명해가지고 두 개가 나와 있는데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랑 귀류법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이 두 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이제 해볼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P이면 Q이다라는 어떤 명제가 있는데 얘가 참인지를 내가 증명을 할 거야. 그거를 직접적으로 증명이 되면 그냥 하면 돼. 그냥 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될 때 이걸 쓴다고 생각하면 돼. 직접적으로 증명이 잘 안 될 때 대우를 이용해서도 한번 해보고 그것도 잘 안 된다 싶으면 이제 귀류법이라는 걸 써볼 수가 있고 뭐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면서 귀류법도 뭔지 뭐 이런 걸 한번 얘기를 해볼게. 자, 예제 십오 번은 뭐 제목도 대우를 이용한 증명이라고 돼 있으니까 한번 해볼 거야.
자, 예제 십오 번. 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가 짝수이면 A 또는 B가 짝수이다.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겠지. 써본다면, 자, 물론 이거 딱 봐도 또는 나왔으니까 꼴보기 싫지. 대우 써야 돼, 일단 이런 거는. 근데 직접적으로 증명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직접 증명을 한다는 건 약간 이런 게 될 거야. 자, 에이비가 짝수다. 자, 우리 참고로 먼저 기본적인 센스. 자, 짝수는 이엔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뭐 이케이가 됐건 뭐가 됐건. 그 다음에 홀수는 이엔 마이너스 일 또는 이엔 플러스 일 뭐 이런 걸 쓸 수가 있을 거야. 자, 뭘 쓰냐는 n이 누구냐 뭐 이런 거에 따라 다르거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만 얘기를 해볼게. 상황에 맞춰서 쓰는 건데 n이 일부터 가능하다고 해볼게. n이 자연수라고 해볼게. 그러면 요 놈은 일사오칠구 되는 거 보이냐? n이 자연수라면. 근데 얘는 어떻게 돼? 삼오칠구가 돼버리지. 일이 빠지는 거지. 그래서 자연수를, 자연수인 홀수를 표현하고 싶은데 n도 자연수다 그러면 요걸 쓰면 안 되겠네. 그치? 근데 뭐 n이 정수다, 영도 돼. 그러면 뭐 얘도 괜찮은 거지. 그래서 둘 다 쓸 수 있고 뭐 웬만하면 뭐 요걸 쓰는 게 더 좋다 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가자면 뭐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 삼으로 나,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다. 요런 게 나온다면 얘는 삼 엔 플러스 일 뭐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겠지. 근데 얘도 문제가 될 때가 있어. n이 자연수라고 해봐. 그러면 누구부터 나오냐? 사부터 나오지. 근데 일도 되잖아. 일도. 그래서 요게 아니면 삼 엔 마이너스 이 이런 거 쓸 수 있겠지. 이해됐냐? 자, 그러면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다. 그러면 삼 엔 플러스 이도 되지만 삼 엔 마이너스 일도 될 거야. 그치? 그 다음에 뭐 삼의 배수다 까지 써준다면 삼 엔 뭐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것도 뭐 안전빵으로 가자면 이 빼기로 돼 있는 걸 먼저 쓰는 게 뭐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 자, 요 정도 해보고 얘를 만약에 이제 직접 증명을 한다면 잘 안 될 거라고. 자, 직접 증명을 한다면 에이비가 짝수다. 그러면 에이비를 뭐 이케이다. 뭐 이럴 수 있어. 더 이상 할 게 없어. 자, 우리가 봐봐. 생각해보자. A랑 B를 따로따로 정의를 할 수 있다고 해볼게. 예를 들어서 뭐 A를 이케이, B를 이엘. 그 두 개를 계산하는 건 뭘 식을 쓸 게 있지. 근데 곱해져 있는 걸 먼저 써서는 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그래서 우리는 대우라는 걸 한번 써볼 거고, 자, 대우를 써보면 요 놈을 부정 때려야 돼. 그러면 A가 홀 그리고 B도 홀 이면 에이비가 홀이다. 요게 되는 거라고. 자, 이렇게 따로따로 정의가 된 다음에 계산하는 건 훨씬 더 쉬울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요거를 증명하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자, 홀수라 그랬으니까 A를 갖다가 이케이 빼기 일, 자, B도 홀수야. 얘를 이엘 빼기 일 이렇게 한번 써보자. 자, 그 다음에 이럴 때 A 곱하기 B가 홀수가 나오는지를 보는 거야. 자, 홀수가 나온다는 것은 이로 묶어가지고 다 묶어져 버리면 이의 배수가 되는 거고, 묶었을 때 뒤에 빼기 일이나 플러스 일이 남아있으면 걔는 홀수가 되는 거지. 한번 해보자. 에이비는 이게 될 거고, 이거 전개하면 사 케이엘 빼기 이 케이 빼기 이 엘 더하기 일이야. 자, 홀수 짝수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로 묶을 수 있는 만큼 묶어볼 거야. 그랬더니 요것이 남아버리지. 그래서 얘는 홀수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이렇게 참이라는 걸 증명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이제 대우를 이용을 한 거고, 그 다음에 확인 체크의 삼 번도 한번 봐볼게. 확인 체크 삼 번은 이번에 한번 증명하면서 요 사실 자체를 좀 알고 있어야 좀 편해. 자, 자연수 m에 대해서 m제곱이 홀수이면 m도 홀수다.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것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m에서 출발하면 편한데 m제곱에서 출발하면 루트 씌워야 되잖아. 루트를 씌워놓고 그놈이 홀수다라는 얘기를 하려면 루트 속이 또 완전 제곱이어야 되고 이상하게 된다고. 자, 그래서 얘도 대우를 써보자. 자, 대우를 써보면 m이 짝수이면 m제곱이 짝수다.
네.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결국 또 얘는 쉽겠네. m을 이 케이라고 하면 m제곱은 사 케이 제곱이니까 굳이 쓰면 이렇게 묶어지지. 그래서 얘도 짝수다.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겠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좋은 게 제곱이 홀수면 제곱 띈 것도 홀수야. 짝수도 마찬가지. 짝수도 마찬가지니까 이건 그냥 알고 있자 우리. 제곱이 짝수거나 홀수면 제곱 띈 놈도 똑같다. 이거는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칠판 남은 김에 귀류법을 여기다가 한번 개념을 정리를 해볼게.
자, 귀류법. 자, 귀류법은 뭐냐면 이거야. 아무튼간 어떤 명제가 직접적으로 증명이 잘 안 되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무슨 짓을 하는 거냐면 본 명제라고 할게. 자, 첫 번째는 본 명제를 부정을 때려버려. 부정을 때려버려. 그 다음에 하는 짓이 뭐냐면 말 그대로 그 부정이 모순임을 밝힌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이거야. 그 부정이 거짓이라는 걸 증명하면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한솔이는 남자다, 이걸 증명을 해야 되는데 직접적으로 증명이 잘 안 된다고 치자. 그러면 한솔이가 여자다 라고 해놓고 그게 틀렸다는 걸 찾아 나가는 거야. 그게 귀류법이라고 생각하면 돼. 쉽지? 말 나온 김에 너네 뭐 최근에 올림픽 했었는데 좀 소식 같은 거 본 적 있냐?
배드민턴.
그 복싱에 문제, 성별 문제 있었던 뭐 그거 알아 혹시?
뭐 투쟁 있었어요?
이게 나도 트젠인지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완전 디테일한 건 나도 안 찾아봤거든. 근데 두 명의 선수가 여잔데 염색체가 엑스와이래.
여자? 그럼 여자 아니야 그냥.
엑스와이면 남자지 씨.
근데 여자라면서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상하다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아이비에이라고 이제 복싱 국제 복싱 협회에서는 그 두 명을 갖다가 이제 실격 처리를 했었대. 얘네는 염색체가 엑스와이니까 여자가 아니다. 그래서 여자 대회에 나올 수 없다. 이렇게 이제 했나 봐. 근데 이번 올림픽에서는 그냥 여권을 여권에 여자라고 돼 있으면 다 여자로 이제 친 거야. 그래가지고 그 특히 이제 그러니까 알제리 사람이랑 대만 사람인데 알제리 복싱 걔가 뭐 십육 강전인가 뭔가를 했는데 상대 상대 선수가 두 방 맞고 기권을 했대. 이거는 내가 맞아본 주먹이 아니다 뭐 이러면서. 근데 실제로 보면 막 근육이랑 장난 아니긴 하거든. 거의 거의 남자야 생긴 것도. 근데 뭐 아무튼
호르몬이 그냥 남자인 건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 그 성별이 좀 이상한 경우들이 있긴 있거든. 예를 들어서 옛날에 내가 이제 그런 배경 지식 없을 때 서프라이즈라고 아냐 너네?
영화요.
영화는 아니고 그 요즘도 하나 그 일요일 오전에 엠비씨에서 하는 프로그램 같은 게 있었거든. 신기한 얘기 해주는 거 있는데 거기서 나왔던 게 중국에서 어떤 애기가 되게 어릴 때 가출을 한 건지 어쩐지 아무튼간 이제 사라진 거야.
생물 경리학.
실종이 됐어. 그러고 그러니까 딸이 딸이 실종이 됐는데 이십 년 뒤에 결혼을 해가지고 집을 찾아갖고 왔어. 찾아왔어. 근데 딸이었는데 남자인 거야. 신부를 데리고 왔어. 그래서 이제 알고 봤더니 태어났을 때는 이제 남자의 성기가 안 보였대. 여잔 줄 알았어. 근데 애, 지도 여잔 줄 알고 살다 보니까 갑자기 크다 보니까 남자 성기가 생긴 거야. 근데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실제로 그게 가능한 일이야, 생물학적으로. 그걸 대학교 때 이제 배웠었거든, 생명과학에서. 그 이제 디테일하게는 기억 안 나지만 그 이제 발생 과정, 그러니까 발생이라는 것은 엄마 뱃속에서 이제 자라날 때 수정란에서부터 커질 때 이제 손발 생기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과정에서 이제 호르몬 같은 게 막 이렇게 작용을 하면서 성기 모양이 결정이 되는 거거든. 쉽게 얘기하면. 근데 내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실제로 그 그러니까 완전 쉽게 표현하면 여, 남자 성기도 여자 성기에서 출발하는 느낌인 거야. 여자 성기 같은 상황에서 이제 어떤 호르몬 작용에 의해서 뭐가 이렇게 발현이 되면서 아무튼 남자 성기로 바뀌어 뭐 이런 게 아무튼 있거든. 그 과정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걸 보고 그 옛날에 봤던 서프라이즈를 내가 떠올렸었지. 아, 이래서 그랬나 보다. 그러니까 간혹 가다가 특수하게 남자인데 태어났을 때 약간 그게 덜 발달해서 태어난 경우가 있는 거야, 이제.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남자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남성 호르몬은 계속 이제 분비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조금 늦게 생긴 거지, 한마디로.
아직 안 생긴 걸 수도 있겠네요.
태어난 아기가
아니 그 복싱 선수.
아, 뭐 그럴 수도 있나, 그 나이에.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 아무튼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과연 이게 세상이 이게 지구가 망할 때가 됐는지. 내가 요즘 가끔 지구가 언젠간 진짜 지구라고 표현하면 또 지구가 망한다고 표현하면 지구가 망하는 게 아니라 인류가 망하는 거다라는 또 사람들이 있어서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언젠간 좀 뭐 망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 게 시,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별, 별 것들이 다 생겨가지고.
괴생명체.
어, 그럼 성별을 뭘로 정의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원래 엑스엑스면 여자고 엑스와이면 남자인 건데 그걸 갖다가 여자라고 할 거면 뭐 호르몬 검사를 계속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알기로 남자에서 여자로 수, 성전환 수술한 사람들이 막 여성 호르몬 주사 같은 걸 맞는 걸로 내가 알고는 있거든.
그거 몇 년 동안 맞으면 난자까지 만들 수 있다던데.
그래, 아무튼간 세상이 이상해지고 있어. 자, 아무튼 십육 번 봐보자 이제. 자, 귀류법 이용해서 해볼 거야. 자, 십육 번 같은 경우는 뭐 시험엔 안 나올 거야. 근데 수행평가 같은 데선 할 수도 있어. 이제 워낙 유명한 거여서. 워낙 유명한 거여서 시험엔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 굉장히. 자, 문제에서는 루트 삼은 유리수가 아니다라고 표현했는데 그냥 무리수이다라고 할게. 자, 얘를 증명을 할 거야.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만약에 언젠가 뭐 수행평가든 뭐든 해, 하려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풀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이 풀이 과정 자체를 그냥 기억하고 있지 않으면 못 푸는 문제야, 이거는. 그래서 거의 외우고 있어야 되고. 자, 그래서 이제 귀류법을 쓰기 위해서 무슨 짓을 할 거냐면 부정을 때릴 거야. 자, 요놈의 부정을 때리면 루트 삼은
유리수.
유리수이다 에서 출발을 하면서 요게 틀렸다는 걸 증명을 해야겠지. 자, 그럼 너네가 알아야 될 게 있어. 중학교 때 배운 건데 유리수가 뭐냐. <clears throat> 유리수 완전 간단하게 쓸게. B분의 A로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B분의 A에서 <clears throat> A, B는 정수여야 되고, 근데 정확하게는 서로 소인 정수여야 돼. 자, 저 서로소가 포인트거든 사실. 자, 한번 시작해볼게. 자, 그러면 루트 삼이 유리수라 그랬으니까 루트 삼을 B분의 A 이렇게 이제 써보는 거야. 그러면서 A, B는 서로 소인 정수 이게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출발한다. 자, 그러면 양변에 B를 곱하면 A는 루트 삼 B가 될 거고, 루트가 꼴보기 싫으니까 양변 제곱을 했어. 그러면 A제곱은 삼 비제곱이다 가 되겠지. 자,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A제곱이 삼의 배수라는 거 알 수 있지. 그치? 그럼 아까 우리 뭐 짝수, 홀수, 제곱이 짝수면 따라간다 뭐 이런 얘기 했던 것처럼 A도 삼의 배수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이제 이 차로 그럼 무슨 짓을 했냐? A가 삼의 배수니까 A를 그냥 삼 케이다 라고 한번 써봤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 놈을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한 거야. 뭐 여기다가 대입해도 상관없고. 자, 그러면 삼 케이가 루트 삼 비다가 되는 거지. 자, 여기서 <clears throat> 뭐 루트 삼으로 나눠도 되고 양변 제곱해도 되고, 야, 뭐 양변 그냥 제곱을 해버릴게. 그러면 삼 비 제곱이 구 케이 제곱이다가 되면서 b 제곱이 삼 케이 제곱이다가 되는 거야. 자, 이러면 b 제곱이 뭐의 배수가 되는 거야?
삼에
삼의 배수. 그럼 b도 삼의 배수.
삼에
자, 근데 이러면 A랑 B가 서로 소여야 되는데 A도 삼의 배수고 B도 삼의 배수네. 그래서
모두
A, B가 서로 소가 아닌 거야. 그래서 모순이 된 거지. 그래서 원래 명제가 참이다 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요런 게 귀류법이야. 그래서 뭐 밑에 있는 놈들도 한번 잘 해보고 오늘 여기까지 이거 찍고.